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코인 시장에 돈이 되는 모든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여러분들의 코인 파트너 크립토피아입니다. 브리핑 시작 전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코인에 대해 다양한 투자자들과 함께 편하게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무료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유익한 정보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은 이더리움에 대한 소식 전해드릴 예정으로, 첫째, 이더리움의 장기 보유자 행동 및 시장 심리 분석, 둘째, 이더리움의 미래가 기대되는 네 가지 이유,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소식 정리하여 전해드릴 테니 필히 시청 바라며 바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의 장기 보유자 행동 및 시장 심리가 긍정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이더리움 장기 보유자는 보다 인내심 있는 접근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분석 매체 글래스노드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육 개월 이상 보유하는 투자자들은 수익성 있는 포지션에도 불구하고 매각을 서두르지 않고 있는데, 이러한 행동은 이더리움 장기 보유자가 사상 최고치 동안 매도세를 증가시켰던 이전 시장 주기와 대조되는 움직임으로 현재 판매를 꺼리는 것은 이더리움의 장기적인 잠재력에 대한 자신감을 시사하죠. 더불어 시장 정서는 특히 현물 이더리움 상장지수 펀드 승인과 관련된 미국의 규제 전개로 인해 여전히 조심스럽긴 하지만, 이 와중에 새로운 이더리움 주소가 증가한다는 것은 이더리움 생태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새로운 투자가 유입될 가능성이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옵션 미결제 약정은 일 점 육삼 퍼센트 소폭 증가하여 육십삼억 팔천만 달러에 이르렀는데, 이러한 증가는 거래량이 감소하는 동안 미결제 옵션 계약이 더 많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거래자가 자신의 포지션을 더 오랫동안 보유하거나 향후 시장 움직임에 대비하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어 일부 투자자들은 이더리움 가격이 훨씬 더 오를 수 있다고 믿고 있죠. 여기서 반에크의 매튜 시그니엘과 패트릭 부시는 가격이 이천삼십 년까지 만 천팔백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아크인베스트의 캐시우드는 이천삼십이 년까지 십육만 육천 달러의 가치가 있을 수 있다고 믿고 있는데, 그럼 이더리움이 상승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일지 네 가지로 간추려서 말씀드려보면, 먼저 첫 번째, 금리가 안정되고 있다는 걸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금리 상승으로 인해 투자자들이 보다 보수적인 투자를 하게 되면서 이더리움, 비트코인 및 기타 많은 암호화폐가 이천이십이 년에 무너졌었죠. 그러나 연준은 최근 금리를 동결했으며 올해 다시 금리를 인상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데, 이러한 안정성과 인플레이션이 냉각된 후 금리 하락에 대한 기대로 인해 더 많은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시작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공급이 감소하고 있다는 걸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런던 업그레이드를 통해 두 가지 주요 변경 사항을 구현했습니다. 여기서 가스 수수료라고도 알려진 거래 수수료 계산을 자동화된 입찰 시스템이 아닌 수동 입찰 시스템에서 변경했고, 이러한 변화는 네트워크 정체에 따라 가격을 설정함으로써 프로세스를 단순화하고 합리화했죠. 또한 네트워크의 모든 거래에 대한 기본 수수료를 소각하거나 유통에서 제거하기 시작했는데, 이러한 소각 과정을 통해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통한 거래 비용을 지불하는데 이더리움만 사용할 수 있게 되면서 경제적 가치가 확고해졌고, 또한 시장 가격을 안정화하기 위해 공급량을 점차적으로 줄였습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에너지 집약적인 작업증명 채굴 방식에서 보다 에너지 효율적인 지분증명 방식으로 전환했는데, 더 머지라고 알려진 이러한 전환을 통해 총 채굴 에너지 소비량이 약 구십구 점 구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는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디플레이션 상태로 만들었고, 그래서 발행되는 것보다 더 많은 이더가 소각되었죠. 그 결과 런던 업그레이드 이후 약 백이십칠억 달러 규모의 이더리움이 소각되었는데, 이는 현재 시가총액 삼천칠백팔십억 달러의 삼 퍼센트에 해당하고, 이러한 연소율은 점진적으로 냉각될 수 있지만 진행 중인 프로세스는 암호화폐 하향 가능성을 제한해야 하죠. 다음 세 번째는 향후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는 올해 초 첫 번째 현물 비트코인 상장지수 펀드를 승인했습니다. 그러나 에스이씨는 비트코인이 증권이 아닌 자산으로 간주될 수 있는 유일한 암호화폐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에 대한 최초의 현물 가격 이티에프 승인을 꺼려왔죠. 에스이씨는 비트코인의 작업증명 프로세스가 비금속 채굴의 물리적 프로세스와 더 유사하므로 금과 은과 같은 시장 중심 현물 가격이 할당될 수 있다고 믿고 있지만, 이더리움이 사용하는 지분증명 프로세스는 상품보다 더 엄격한 규제를 받는 증권과 더 유사하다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에스이씨는 조만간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승인 여부를 결정해야 하는데, 반에크, 아크인베스트 및 기타 일곱 개 회사를 포함한 이티에프 발행자는 절차를 가속화하기 위해 에스이씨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할 수도 있고, 더불어 최근 홍콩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승인되면서 에스이씨는 더 이상 지체할 수도 없는 상태이므로 이 역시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는 분산형 앱의 성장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비트코인과 차별화되는 가장 중요한 점은 오픈소스 네트워크인데, 비트코인의 블록체인은 암호화폐를 채굴하는 데만 사용할 수 있지만, 반면 이더리움의 개발자는 네트워크에서 분산형 앱, 토큰 및 기타 암호화 자산을 구축할 수 있죠.
여기서 시장의 분석에 따르면 더 많은 기업이 중앙금융기관에 얽매이지 않는 분산형 투자, 대출 및 암호화폐 서비스를 출시함에 따라 분산형 앱 시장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성장률 이십팔 퍼센트로 성장할 수 있기에 이러한 확장으로 인해 더 많은 기업과 소비자가 이더리움을 주류 디지털 통화로 채택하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같은 네 가지 주요 핵심 포인트들로 인해 이더리움의 가격 상승에 대해 긍정적인 기대를 걸어볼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이더리움 소식 살펴봤습니다. 금일 전해드린 소식의 핵심으로 첫째, 이더리움의 장기 보유자의 행동 및 시장 심리가 이더리움 가격에 유리하게 움직이고 있다. 둘째, 뿐만 아니라 앞서 말한 네 가지 이유들까지 더해져 이더리움의 미래는 큰 기대를 걸어볼 만하다. 이렇게 크게 두 가지 포인트 정리하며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더리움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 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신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